잉아. 네, 안녕하세요. 잉어맘바가 제가 이 인혁, 잉어킹이라는 포켓몬을 닮았다고 해서 친구가 지어준 이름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최근에 수시 합격 발표 영상 브이로그를 올렸잖아요. 그 영상이 어, 알고리즘을 타게 되어서 지금 조회수가 사만 회 정도 됐고, 그 영상 올리고 나서 구독자도 한 사백 명 가까이 어, 늘었어요. 일단 저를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제 채널이 알고리즘을 타서 성장하는 기점이 몇 군데 있었는데, 그 첫 번째가 에스파 Thirsty 커버 영상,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공부법 영상하고, 마지막 세 번째가 수시 합격 발표 영상, 이렇게 세 개를 기점으로 어, 구독자가 지금 천삼백 명 후반대 정도로 진입을 했어요. 근데 그게 영상이 하나 알고리즘을 탈 때마다 그 다른 영상들이 같이 오르거든요, 조회수가. 아마 저를 구독을 해, 해주시고 제 채널 페이지에 들어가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많이 혼란스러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 제가 올린 영상이 수시 합격 발표 영상이잖아요. 어떤 유튜브를 하는 사람일까 하고 들어가 봤는데 뭔가 기타도 치는 것 같고 공부 관련 영상도 올리는 것 같고 근데 브이로그도 올리는 것 같고 뭔가 되게 이 채널은 뭐 하는 채널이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유튜브 채널이 원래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막 명확하게 뭐를 하고 싶어서 만든 채널이 아니라 그냥 제가 친구들이랑 같이 뭐 노래하고 맛있는 거 먹고 학교 생활하고 그런 일상을 좀 기록하고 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영원하게 보관될 수 있는 장소에 올리고 싶다, 그런 느낌으로 시작했던 유튜브 채널이라서 음, 그 아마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면 제가 의도한 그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 유튜브 채널을 고등학생 이후에는 어떻게 다룰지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학교를 이제 졸업하게 되니까 담기 힘들어질 것 같고, 음, 그러면 앞으로 나는 유튜브를 계속 할 건지 말 건지, 그리고 계속 한다면 어떤 종류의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관련해서 고민이 좀 되게 많이 되고, 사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원하는 컨텐츠가 뭔지는 저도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영상에서 지금은 비공개 처리된 동영상도 있는데 원래는 고등학교 이 학년 공부법도 있었고 인강 추천 컨텐츠도 있었고 되게 항상 공부 관련해서 뭔가를 다룰 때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생각해 저는 제가 채널에서 공부 얘기를 꺼낼 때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찌거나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알려달라 이런 걸 얘기를 많이 드릴 때도 사실 공부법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내가 뭐라고 약간 감히 남한테 조언을 해줘도 되나? 왜냐면 나도 내가 경험하고 내 주변에서 보고 들은 것밖에 사례를 많이 모르는데 그래서 공부 관련 영상을 찍는 게 되게 부담스럽기도 하고 음, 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고등학교 입시 관련해서 공부 영상은 거의 안 찍거나 찍더라도 영상이 한두 개 내외 정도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도 아무래도 제가 또 공유할 수 있는 건 최대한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 좀 뭔가 궁금할 것 같은 그런 것들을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까지는 앞으로도 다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합격 영상을 보고 저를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은 이제 아마 제가 대학교에 가서 어떤 삶을 보낼지 그런 대학교 브이로그도 기대를 하시는 거겠죠? 근데 저도 대학교에 가서 대학생 시험기간 일상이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대학생의 하루라던가 그런 식으로 시리즈를 만들어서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고 싶은 마음이 커요. 근데 제가 유튜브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야금야금 시작한 거고 대학교 일 학년 새내기가 과연 유튜브를 할 때 내 대학 생활이 순조롭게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또 다른 영역인 것 같긴 해서 아, 마음은 있는데 재밌을 것 같거든요. 또 연세대는 일 학년이 송도로 가잖아요. 송도 브이로그 같은 거 찍으면은 그 제 일 년 송도의 추억이 고스란히 유튜브에 다 남아있는 거니까 나중에 봤을 때 너무 좋을 것 같고 뭐 그런 마음은 있는데 일단은 하고 싶은 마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뭘 하고 싶은지 그냥 너무 막연하게 고등학교의 추억을 담고 싶다고 생각해서 만든 유튜브 채널이라서 채널의 방향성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오니까 어떻게 방향성을 잡으면 좋을지 저도 많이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사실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것도 이 영상에서 말한 것도 안 할 수도 있고 아예 말하지 않은 걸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암튼 제가 최근에 구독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기 때문에 저를 구독해주신 새로운 구독자분들하고 기존에 저를 구독해주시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분들, 아, 애칭은 있어요. 애칭은 떡밥이라는 애칭이 있고, 이거는 제 친구들이 옛날에 지어준 애칭이에요. 그래서 떡밥이들한테 그래도 앞으로 내가 유튜브를 어떤 식으로 운영해 나가겠다 이런 식의 약간 대략적인 설명이 한 번쯤은 있어야 되지 않나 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귀엽죠? 어피치 인형인데 되게 옛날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암튼 네, 저는 제 할 말을 다 한 것 같고 음, 혹시 뭐 어, 궁금한 게 있거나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댓글 바로바로 잘 보고, 아니면 제 더보기란에 제가 인스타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디엠으로 말 걸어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